나한테 커스텀 제작 반지를 이런, 나를 드디어 알아보나? 이런 생각도 많이 들었고.
안녕하세요. 저는 메디컬 일러스트레이터 김나리입니다. 메디컬 일러스트는 의학 분야, 생물학, 생명공학, 해부학 쪽에서 관련된 의과학 컨텐츠 기반으로 제작한 2D, 3D 영상 디자인을 뜻하고요. 의학 전문 화가라고 보시면 돼요.
나한테 커스텀 제작 반지를 이런, 나를 드디어 알아보나? 이런 생각도 많이 들었고, 제 직업에 대한 뭔가 이런 관심을 또 보여주셔가지고 많이 자신감도 생기고 기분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저는 이제 저만을 위한 딱 하나뿐인 반지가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했었는데, 그건 사실 여자들의 로망이잖아요. 그래서 저의 뭔가 상징성을 담을 수 있는 반지 이런 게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었어요. 아크레도 반지를 껴봤을 때 착용감이 굉장히 좋았고, 사실 제가 여태까지 좀 꼈던 반지들이 불편해서 오랫동안 끼고 있지는 못했거든요. 특별한 날에만 끼고 그냥 그렇게만 액세서리를 착용했는데, 아크레도 반지는 하루 종일 끼고 있어도 전혀 무리가 가지 않는 좋은 반지인 것 같아요. 저의 메디컬 일러스트레이터로서의 직업적인 뭔가 사명감이나 상징성을 담고 싶어서 디자인을 고민을 해봤는데요. 플래티늄 소재가 인체에도 무해하고 또 변하지 않는 성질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그 소재는 그렇게 선택을 했고, 심장 박동 각인을 새겼는데요. 이제 심장 박동이 아무래도 그런 생명력이나 생동감을 표현할 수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이런 직업적인 소명감을 가지고 싶어서 그렇게 반지를 디자인했습니다.
아크레도 브랜드가 독일 브랜드라고 들었어요. 그래서 왠지 모르게 좀 딱딱하고 투박할 것 같은 그런 선입견이 있었는데 개인에게 맞춰서 디자인해주시는 거 보고 굉장히 섬세하다고 느꼈거든요. 근데 메디컬 일러스트도 섬세함을 요하는 작업이기 때문에 그 부분이 닮지 않았나 생각했습니다.
아크레도는 굉장히 오픈 마인드를 지닌 브랜드예요. 그래서 단순히 예쁜 디자인을 고르는 다른 브랜드들과는 확실히 달랐고요. 각 개인의 섬세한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 장점이 많이 느껴졌어요. 그래서 자신만의 특별한 추억을 만드시고 싶으면 아크레도를 경험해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